안녕하세요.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문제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30번 문제는 보니까 이쪽에 뭐가 있다? 조건이 나오고, 자, 그에 따른 예시가 나오고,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은 이쪽에 있는 조건을 잘 분석을 해가지고 예시 쪽을 골라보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 예를 들어서 위 뒤에 예사소리가 된소리로 변하는 일이 있다. 자, 그러면 예사소리는 보시다시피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그죠? 자, 기역, 비읍, 디귿 뭐 이런 애들이죠. 자, 근데 보니까 뭐 어떻게 볶음, 밥, 그죠? 쌍비읍으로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촛불, 그 다음에 고깃배, 그 다음에 뱃사, 꽁? 아니고 여기가 아니네, 그죠? 자, 여기가 아니라 뱃사, 그죠? 여기입니다. 여기고, 그 다음에 그래서 뱃사공 이렇게 나고요. 그 다음에 촌 사람, 여기도 잘못했죠, 그 선생님이. 자, 잘못 체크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여기는 어떻게 된다? 촌사람, 그죠? 이렇게 해서 여기가 되겠네요. 자, 그렇게 됩니다. 근데 그런 식으로 골라주는 것이고, 그런 식으로 이제 자세하게 여기가 막 앞말이 뭘로 끝난다? 모음으로 끝난다. 그죠? 자, 앞말이 모음으로 끝나고, 자, 뒷말이 니은하고 미음으로 시작되면 니은 소리가 하나 들어가고, 이런 세세한 조건들을 다 챙겨줘야 된다는 거죠. 그죠? 자, 이제 그런 식으로, 예, 챙겨주는 겁니다. 자, 이거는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어휘들을, 예, 정확하게 따지기. 그죠? 자, 정확하게 따지기. 예, 요게 아주 필요하다는 거죠. 이거를 이제 잠깐의 실수로 완전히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낳기도 합니다. 알겠죠? 네. 자, 그 다음에 31번. 자, 보기는 대중가요, 가요의 가사 중 일부다. 제시된 문장의 밑줄 친 부분을 발음할 때 기역에서 일어나는 음운 현상이 아닌 것은 이거죠. 자, 맨입 이랬어요. 맨입. 자, 그럼 맨입, 맨 잠깐 쉬었다가 입 하는 게 나아요? 아니면 맨입 이렇게 하는 게 나아요? 자, 당연히 어떻게? 맨입 이렇게 하는 게 더 자연스럽겠죠. 맨입, 그죠? 자, 그러면은 지금 보니까 뭐가 됐어? 니은이 첨가가 됐더라. 자, 이런 얘기죠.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여기 <laughs> 금연을 봐봐. 금연. 야, 이게 누가 여기다가 니은을 넣겠어요. 그죠? 금연 이러지. 금연 이렇게 해야지. 뭐? 금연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니은 첨가가 안 들어간다. 자, 나머지는 어떻게 됩니까? 자, 헌일, 종착, 종착역, 그죠? 그 다음에 한여름 이렇게 되죠. 그리고 맹연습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맹연습 이렇게 됩니다. 종착역을 다시 한번 좀 들여다볼 건데요. 자, 종착역은 원래는 어떻게 돼요? 종착 플러스 역인데 아이고.
종, 착, 력이 됩니다. 그래서 이 니은이 먼저 들어가는 거죠. 자, 들어갔는데 문제는 뭐야? 앞에 있는 기역이 탁 보이잖아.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뭐예요? 비음이잖아. 그죠? 자, 그러니까 앞에 있는 기역이 뭘로 가야 돼? 이응으로 가든가 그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도 비음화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발음이 어떻게 된다? 종, 창, 력. 자, 이렇게 돼야지 예, 비음화가 되면서 올바른 발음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좋아요. 그 다음에 32번. 자, 사이소리 현상이 일어나는 예를 보기에서 골라봅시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사이소리에 대해서 쭉 나왔어요. 앞말이 시간을 나타낼 때 겨울 짬, 그죠? 그 다음에 장소를 나타낼 때 촌, 사람, 네, 장소죠. 그래서 여기가 사람이 되고, 그 다음에 용도, 잠을 자는 자리잖아, 그죠? 그래서 잠자리 이렇게 된다는 거지. 오. 그 다음에 사이소리가 일어나지 않는 경우 언제? 앞말이 모양, 뱀의 모양을 띠고 있는 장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뱀장어 이렇게 안 하고 뱀장어. 자, 그 다음에 재료 보면 돌로 만든 다리잖아요. 그래서 돌다리 이렇게 안 하고 돌다리. 아, 요거 시험에 잘 나옵니다. 돌다리 아니에요. 돌다리예요. 자, 그 다음에 앞말이 수단이나 방법을 나타낼 때는 어떻게? 칼로 썰었어, 국수를. 그래가지고서는 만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 칼국수, 그죠? 칼국수, 칼국수? 이상하잖아, 그죠? 칼국수라고 해야지. 자, 그래서 이렇게 된소리가 나지 않는다. 자, 이런 이야기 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는 이제 그와 같은 예를 또 골라보는 거였었죠, 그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답이 된다. 자, 산, 바람, 그죠? 산에서 오는 바람이죠. 장소. 그 다음에 산바람이야? 산바람이야. 자, 그러면 어떻게 돼? 현상이 나타나는 겨울짬, 그죠? 그래서 산바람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쌍비읍으로. 자, 그렇고 점심밥, 그죠? 점심으로 먹는 밥이죠, 그죠? 네, 그러면 니은은 어떻게 돼? 니은은 점심밥. 네. 자, 점심 용도, 그죠? 수단이야? 점심으로 먹는 수단. 수단으로 그러면 되나? 점심이 수단이에요? 아니죠. 시간입니다. 시간. 네. 자, 그래서 점심밥. 네. 점심에 먹는 밥이니까. 점심에, 자, 점심에의 에는 시간을 나타내는 처소 부사격 조사죠. 네. 자, 점심밥. 그 다음에 공부방. 네. 디귿은 공부방. 그러면 이제 공부는 뭐예요? 공부는 용도. 그죠? 공부하는 방이잖아요. 자, 그러니까 공부방이 아니라 공부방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점심밥 이렇게 해야 되고. 자, 좋은 문제네요. 그죠? 아주 좋은 문제가 되겠습니다. 별표 하나 두 개 쳐줄게요.
자, 좋습니다. 그 다음 자, 발음을 할 때 보기에 제시된 음운 변동이 모두 일어나는 단어를 골라봅시다. 어우, 음절의 극소 규칙도 들어가고 니은 첨가도 들어가고 유음화도 들어가고 가지가지 다 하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1번 답인데, 자, 이것도 역시나 이제 조건을 줄 테니 예시를 한번 찾아봐라, 이런 얘기죠. 디테일의 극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나 볼까요? 물엿. 자, 그러면은 일단은 물 플러스 엿이고요. 그래서 합성어네요. 그죠? 합성어. 자, 합성어고, 그리고 뭐 한다고? 지금 여기에 니은이 들어간다. 그죠? 물엿 했는데 이것이 어떻게 됐다? 나중에는 물엿이 됐다는 거죠. 그죠? 물엿. 네. 자, 그러면은 보니까 그치. 자, 음절의 끝소리 규칙으로 가야 돼. 뭘로 가야 돼? 아, 여기 참, 여기 다시 해볼게요. 천천히. 자, 선생님이 빼먹은 게 있어요. 자, 죄송합니다. 자, 먼저는 물, 엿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가야 되고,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어? 그런 다음에 물에다가 니은이 들어갔어. 그죠? 자, 물엿. 자, 이렇게 됐고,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어? 물, 리을, 비음화가 돼가지고 물, 엿 이렇게 되겠죠. <laughs> 자, 알겠죠? 어려워요. 지금 쉽지 않습니다. 그죠? 네. 자, 특히 이제 이 니은에서 리을로 바뀔 때 이걸 놓치기가 십상이거든. 그쵸? 네. 그래서 비음화. 왜냐면 니은하고 리을이 사실 같은 울림소리 계통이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좀 비슷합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헷갈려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죠. 틀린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문제를 사실 음운 문제는 많이 풀어보고 익히고 해야지 됩니다. 아시겠죠? 자, 개념 암기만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또 그냥 발음을 해서 대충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발음도 이용하고 또 규칙도, 조건들도 암기를 어느 정도 해주고 또 문제도 많이 풀어봐서 경험도 쌓고 이래야지 잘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문법 계통에서는 이 음운이 제일 어려워. 음운이 제일 어렵고 좀 할 것도 많고 암기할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주 피곤해요. 네. 자, 그렇지만 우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 수험생이기 때문에 영원한 을이다. 네, 그래서 하라는 거 좀 다 해야 된다. 자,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 이 33번 같은 문제들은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는 문제예요. 까다롭습니다. 알겠죠? 자, 그렇고 34번 문제 볼까요?
자, 음운 변동 통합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꽃잎을, 그죠? 꽃잎을. 자, 이거 어떻게 되나 봅시다. 꽃잎을 했는데 이게 지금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아직 겪지 않았어, 그지? 자, 그래가지고 이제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겪을 때가 됐군요. 그죠? 자, 근데 이제 얘는 어떻게 돼야 돼? 이거는 이렇게 치읓에서 디귿으로 내려가는 것은 맞잖아요. 그죠? 자, 그렇지만은 지금 좀 이상한 게 어디가 이상해? 어디가 이상해? 여기 피읍 이상하네. 왜 계속 피읍을 냅두고 있는 거지? 그죠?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는 여기 밑에 있을 게 아니라 옆으로 올라타야 되겠죠. 왜 올라타? 여기가 조사잖아요. 자, 조사는 형식, 형태소죠. 그죠? 자, 형식, 형태소기 때문에 형식, 형태소한테는 어떻게? 앞에 있는 받침, 종성이 바로 연이어 발음이 되는 거죠. 자, 그런 관계로 예, 꽃잎을 좋은데 이거를 갖다가 니풀이라고 돼야지 옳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렇고 그 다음에 자, 여기 보면은, 네, 여기 보면은 어디였죠? 자, 그래서 이제 꽃잎을 했는데 지금 여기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자, 여기 니은이 옴으로써 뭐가 됐다? 앞에 있는 디귿이 니은으로, 그죠? 니은으로 뭐가 됐다? 비음화가 됐다는 걸 알 수 있다. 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된다? 꽃잎을 해야 된다. 그죠? 꽃잎을. 발음 써볼게요. 자, 어떻게 된다고? 꽃, 니, 풀. 이렇게 해야지 되겠죠. 그죠? 꽃잎을. 그죠? 꽃잎을. 자, 이렇게 되는 것이 맞다. 그러면 리을은 뭐래? 지금 리을은? 자, 굳히다에 나타난 음운변동 규칙이다. 그럼 굳히다는 어떻게 돼요? 굳히다. 자, 굳히다는 아이고, 굿에 디귿하고 그 다음에 히에 히읗하고 만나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규? 이렇게 된다규. 자, 디귿하고 히읗이 만나니까 뭐가 된다? 티귿이 된다 이건 얘기죠. 그죠? 네. 근데 이제 뒤에 있는 이가 만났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굳히다가 구개음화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굳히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 최종 발음이 구치다가 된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저희 개가 막 짖네요, 바깥에서. 자, 그러면은 정답은 4번. 자, 이거는 축약이니까 예, 여기서 나올 일이 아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35번. 자, 드디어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좀만 참으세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는 이제 예시가 나왔어. 그죠? 자, 여기는 예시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와? 이런 조건들. 그죠? 자, 또 웃겨요. 자, 위에다 조건 주고 밑에다 예시 주지 않나. 이번엔 반대로 예시를 위에 주고 밑에 조건을 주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막 달리 합니다. 자, 근데 우리는 어쨌든 똑똑한 사람들이니까 다 알고 있으니까 척척 풀 수 있어야 되겠죠? 자, 보니까 5번이 답이래요. 자, 미음. 곳간을 곳간이라 곳간이라 발음할 수 있는데 숫자, 셋방, 최초 뭐 이런 애들 예외 6가지죠. 예, 사이시옷 예외 6가지. 근데 지금 여기는 5개만 나왔네. 자, 이 경우 한자로 이루어진 합성어임에도 사이소리 표기를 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미음은 곳간인데, 자, 곳간인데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미음을 보니까 셋방 숫자 초점, 초점, 퇴간, 횟수. 자, 근데 이게 안 맞는데, 그죠? 자, 그래서 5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36번. 자, 보기 1번을 바탕으로 보기 2에 제시된 단어들에 대해 설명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음운 변동은 교체, 탈락 등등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보기 2를 주고서는 한번 골라보라고 그랬어요. 적절하지 않은 것을. 자, 그러면은 순서를 맞춰보라 뭐 이런 얘기네. 그지? 자, 이거 뭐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함께 풀어보도록 할까요? 자, 읊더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일단은 읊더라에서 읊더라는 리을이 탈락을 해버려야 되는데, 자, 리을이 탈락을 하고요. 그 다음에 피읍만 남았어요. 그죠? 피읍만 남았어. 자, 근데 이제 뭐 해야 돼? 음끝. 그죠? 음절의 끝소리 규칙으로 가야 되겠죠. 자, 그래서 비읍으로 가는데, 자, 여기에 이제 어떻게 비의 뒤에 발음을 읍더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읍더라고 해야 되겠죠. 그죠? 읍더라. 자, 이 읍더라에서는 니은이 기역으로 갔다 리을로 갔다. 그러면 니은이 뭐야? 니은. 니은이 탈락이죠. 그죠? 일단은 아까 리을이 탈락을 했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런 다음에 기역으로 갔다. 자, 기역은 뭐예요? 교체. 자, 뭐로 교체가 됐을까요? 비읍으로 교체가 됐네. 그죠? 그다음에 리을은 축약인데 축약이 어딨어? 축약이 없어요. 그죠? 자, 그래서 답이 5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이 문제는 뭐냐? 바로 여기 나와 있는 네, 교체, 탈락, 그 다음에 첨가, 축약의 개념을 알고 계시냐? 자, 이거를 묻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뭐 짜잘하게 막 변동을 주면서 어디 한번 풀어봐. 자, 이런 식으로 출제를 했군요. 자, 37번 문제, 드디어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보기를 참고할 때 단어의 밑줄친 단어에서 드러나는 음운의 현상의 성격이 다른 것은 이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도 역시 똑같이 이제 이렇게 교체 등등 나왔죠. 4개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니까 자, 2번 준비한 선물을 친구의 책상 위에 몰로 놓고 나왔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지금 뭐라고? 두드러지는, 네, 아니, 밑줄 친 단어에서 드러나는 음운의 성격 다른 거 하나를 고릅니다. 자, 4대1 문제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죠? 4대1. 4개는 하나고 하나는 완전히 다르다. 자, 그러면은 여기는 놓고 같은 경우는 뭐죠? 놓고는 축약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1번은 마지가, 그러면 이제 구개음화니까 디귿이 티귿을, 이를 만나서 지읒으로 바뀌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 교체가 되겠죠. 그죠? 교체. 그 다음에 3번은 믿는, 자, 그러면 믿는. 자, 발음 어떻게 됐어? 유음화 되니까, 아, 비음화 되니까 믿는 이렇게 해서 디귿이 떨어져 나가죠. 그래서 이제 니은이 됐어. 떨어져 나갔고 이제 바뀌었으니까 이것도 역시 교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4번 며칠 동안 비가 오더니 결국 물랄리가 났다. 그죠? 물랄리잖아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도 역시 리을로 교체됐다. 그 다음에 5번 자, 밭이랑 아니고 밭니랑, 그죠? 자, 반, 원래는 이렇게 가잖아. 그죠? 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제 올라타야 돼. 그래서 밭니랑, 밭니랑, 그죠? 예, 아니다. 자, 다시 볼게요. 이거는 니은 첨가가 돼가지고 이렇게 됐었는데 여기 니은이 들어감으로써 앞에 있는 디귿이 비음화가 돼서 이렇게 밭니랑이라고 되는 아주 그 복잡한 양상을 띠고 있죠. 자, 이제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또 뭐예요? 디귿이 이 니은으로 교체가 됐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다 교체인데 지금 2번만 축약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약간 까다로운 문제 함께 풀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풀어봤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뭐 시험 준비를 어느 정도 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실제로 이제 오프라인에서 문제를 많이 푸셔야 돼요. 문제 많이 풀어가지고 아주 그냥 그 자다가 일어나서 풀어도 탁탁 맞추는 정도로 정확하게 정확하고 많이 풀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모두 다 건투를 빕니다. 자, 이상입니다.